주님과 함께 걷는 사십 주 성경 읽기에 오신 은총의 숲 전농 가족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 한 주간도 성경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환히 비춰주시는 주님의 빛을 발견하고 여러분들의 삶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인생이 주 안에서 활짝 열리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제이십육 주입니다. 제이십육 주는 팔월 이십삼일부터 팔월 이십구일까지가 되겠습니다. 제이십육 주의 성경 읽기 범위는 이사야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이번 주의 그런 그 주제는 신구약 중간사입니다. 신구약 중간사인데 성경은 이사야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 말씀을 읽도록 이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이사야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 말씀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는 게 필요하겠지요. 어, 이사야서를 가리켜서 구약학자들은 예언 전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많은 예언자들이 예언한 내용을 모은 것이 바로 이사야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크게 보면은 제일 이사야, 제이 이사야, 제삼 이사야라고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게 되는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말씀은 제이 이사야, 제삼 이사야에 해당되는 그와 같은 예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 말씀을 원래의 이사야의 그런 그 예언으로 다 보는 거고요. 이제 오늘 우리가 읽게 되는 사십 장부터 먼저 오십오 장까지 말씀을 보면은 주전 육 세기에 이제 선포된 말씀으로 보는데요. 바벨론 포로 중반기에 등장한 그 선지자, 그 예언자의 예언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시기의 예언의 핵심적인 내용은 뭐냐? 포로 귀환이 이루어질 것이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는 거죠. 그리고 예루살렘의 재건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이에 대한 말씀이 주로 선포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십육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말씀을 보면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후의 상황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재건기에 생긴 구원의 말씀과 가르침을 모아서 전해주는 그와 같은 부분이라고 이야기하겠지요. 할 수 있겠지요. 특별히 이 신약 성경의 많은 책에서 어, 이사야서의 말씀이 인용이 되고 암시가 되는데 주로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에 나오는 이사야의 말씀이 인용이 되고 암시가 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내용은 주로 하나님의 종에 대한 예언이고요. 특별히 이사야 오십삼 장에 나오는 고난받는 종의 노래는 뭐 더 말할 게 없는 메시아에 대한 아주 명백한 예언의 말씀으로 볼 수가 있는 거지요. 자, 이렇게 이번 주에 읽게 되는 이사야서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말씀이 생생하게 살아있는 은혜의 말씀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신구약 중간사를 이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신구약 중간사를 이해하면은 신약 성경이 흥미롭게 열린다. 먼저 개요를 좀 살펴보도록 하지요. 어, 포로기 이후에 예루살렘에 귀환한 이스라엘은 바사 제국의 묵인 아래 예루살렘의 재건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이때의 상황을 보게 될 것 같으면은 북이스라엘 지역에는 이방인들이 들어와 이주해서 살았고요. 그리고 북이스라엘 사람들과 결혼을 해가지고 혼혈이 된 사람들이 등장하게 되는데 이 사람들을 우리는 사마리아인이라고 이렇게 부르지요. 자, 지금 상황이 이런 그 상황인데 바로 바벨론에서 돌아온 그 귀환한 유대인들 중에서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살고 있는 것보다 더 북쪽 지역인 갈릴리 지역으로 가서 자리를 잡고 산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좀 염두에 둘 필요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유대인들 가운데서는 이 팔레스타인 땅을 벗어나 가지고 당시 국제적으로 널리 퍼져 가지고 흩어져 살게 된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을 가리켜서 디아스포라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흩어진 유대인이라고 하는 그런 뜻이지요. 자, 이렇게 어, 우리가 이제 신구약 중간 시대의 그런 그, 그 개요를 좀 잠깐 살펴보면서 이제 이 신구약 중간 시대는 언제까지 계속되느냐 하면은 바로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신약이 시작될 때까지의 기간인데 그 기간이 무려 사백 년이라고 하는 굉장히 긴 기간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신구약 중간기의 역사적 흐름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는 바사 제국 시대입니다. 주전 오백삼십구 년부터 삼백삼십삼 년에 해당되는 이와 같은 시기인데요. 바사는 그냥 그 세상에서는 페르시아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바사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바벨론을 어, 단번에 멸망시키고 중동 지역의 맹주가 된 제국입니다. 그런데 이 바사 제국의 굉장히 통치의 그, 어, 어, 그 굉장히 특징적인 그러한 그 모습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피정복민에 대한 자유를 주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유.
그래서 그들에게 유화 정책을 폈고 관용 정책을 베풀었고 종교적인 자유를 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온 게 바로 고레스 왕 때 유대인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도 좋다라고 하는 포로 귀환 정책을 펼쳤던 것이지요. 어, 실제로 이 바사 제국은 다리오 왕 때 제국의 찬란한 전성기를 이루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에스더 왕비가 있지 않습니까? 에스더 왕비의 남편이 바로 아하수에로 왕인데요. 어, 그 세계 역사에서는 크세르크세스 왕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아하수에로 왕이 그리스를, 어, 그리스를 정복하려고 공격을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후대인 다리오 삼 세 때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더 대왕과의 전쟁에서 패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바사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지요. 자, 두 번째는 헬라 제국입니다. 어, 마케도니아 왕국으로 시작이 된 이 헬라 제국은 주전 삼백오십구 년부터 삼백이십삼 년까지의 알렉산더 왕 때의 그러한 그 제국을 가리킵니다. 알렉산더는 어, 주전 삼백삼십사 년 페르시아의, 페르시아하고의 그러한 그 바, 바사지요. 에, 이 페르시아와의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고 그리고 제국의 기틀을 마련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 어, 그 알렉산더는 아주 파죽지세의 그러한 그 모습으로 주변에 있는 여러 나라들을 다 장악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 눈에 띄는 것이 당시 지중해 해상권을 장악하고 있던 두로를 함락시킵니다. 난공불락의 왕국 섬 도시였던 이 두로를 함락시키는데요. 이 두로는 정말 어느 누구도 함락시킬 수 없다고 여겼는데 알렉산더는 바다를 메워가지고 결국은 두로를 함락시킵니다. 놀랍지요. 또 그리고 어, 이 가사를 함락시킵니다. 그런데 이런 그 모습들은 사실은 바로 예언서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말씀의 내용들이 성취가 되는 그러한 그 역사적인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구약 중간기는 예언서의 말씀들이 성취되는 시기였다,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비씨 삼백이십이 년 어, 이제 알렉산더는 이집트를 정복을 하고 자기의 이름을 따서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도시를 건설을 하게 됩니다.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요. 이로써 고대 오리엔트 문명이 끝이 나고 헬라 문명, 헬렌, 헬레니즘이 형성이 되었다. 뭐 이런 그 평가를 받습니다.
이 알라, 알렉산더의 헬라 제국은 이 인도의 인더스강까지 당도를 했죠. 엄청난 그런 그 영토를 어, 확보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알렉산더가 젊은 나이인 서른두 살에 그만 요절하고 맙니다. 이 알렉산더가 죽고 나자 헬라 제국은 네 명의 장군들에 의해서 네 개로 분할이 됩니다. 카산드로스 장군, 리시마쿠스 장군, 안티고누스 장군, 프톨레미 장군, 이렇게 네 명의 장군들에 의해 가지고 이제 제국이 네 개로 분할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고요. 그 네 개로 분할된 그러한 그 왕국들 가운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게 두 개입니다. 하나는 프톨레미 왕조이고요. 또 하나는 셀류커스 왕조다. 이 두 개의 왕조를 눈여겨보는 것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어, 프톨레미 왕조부터 살펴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프톨레미 일 세에 의해서 이 팔레스타인은 어, 이제 이집트에 합병이 됩니다. 프톨로, 프톨레미 왕조는 이제 이집트가 근거지였으니까요. 그리고 프톨레미 이 세 때 최초의 성경 번역본으로 다 우리가 알고 있죠. 칠십 인역이 번역이 됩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이 히브리어에서 헬라어로 번역이 되는 것입니다. 이 프톨레미 왕조의 그러한 그 특징은 뭐냐 하면은 그 속국민의 그러한 그 종교적인 신념이나 그들 민족이 갖고 있는 관습에 대해서 굉장히 관대한 정책을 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어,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프톨레미 왕조하고 셀류커스 왕조 사이에 거듭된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유대인들이 살고 있는 이 팔레스타인은 수난을 당하기 시작을 합니다. 어, 네 번째로 이 셀류커스 왕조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비씨 백구십팔 년부터 백육십오 년까지의 그러한 그 시기입니다. 주전 이 백구십팔 년에 셀류커스 왕조의 안티오쿠스 삼 세가 팔레스타인을 빼앗아 가지고 어, 시리아에 합병을 시킵니다. 이 셀류커스 왕조의 그러한 그 근거지는 시리아였거든요. 어, 그런데, 그런데 이 로마와의 전쟁에서 이 안티오쿠스 삼, 안티오쿠스 삼 세가 패하고 맙니다. 근데 그냥 패한 걸로 다 끝난 게 아니라 로마에게 전쟁 배상금을 충당을 해야 됐습니다. 그러자 이 안티오쿠스, 안티오쿠스 삼 세는 그 자기 그 나라 안에 있는 여러 민족들에게서 그 돈을 이제 막 그냥 빼앗는 거죠. 그 과정 중에 예루살렘 성전도 압류를 하고 맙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예루살렘 성전을 압류하고 거기에 있는 기물들을 빼앗아가고 이러니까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어, 이들 항거하는 사람들에 의해 가지고 안티오쿠스 삼 세가 암살당하고 맙니다. 자, 그런데 그 이후에 상황을 보게 되면은 안티오쿠스 사 세는 유대인들에게 헬라 문화를 막 강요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안티오쿠스는 이집트를 정복하기 위해서 전쟁을 벌이지요. 이 정복 의지를 얼마나 불태웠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새로운 그런 그 국제 정세가 형성이 되는데 그게 뭐냐면은 로마가 강대국으로 막 발흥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로마도 이집트를 정복하기 위해서 이제 전쟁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 안티오쿠스 사 세하고 이 로마의 그런 그 군대가 이 이집트에서 맞닥뜨리게 되는데 안티오쿠스 사 세는 결국 전쟁도 해보지 못하고 로마에게 엄청난 굴욕을 당하고 돌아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안티오쿠스 사 세는요, 전쟁의 실패를 유대인에게 뒤집어 씌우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헬라 사상을 수용하는 것을 거부한 유대인들 때문에 하나가 되지 못해가지고 우리가 진 거다. 예? 유대인들이 막 안식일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막 거부하고 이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해가지고 진 것이다. 그러면서 대대적으로 유대인을 탄압하고 잔인하게 학살하고 예루살렘 성전을 극심하게 훼손을 하고 거기에 막 돼지의 피를 막 흘리게 할 정도로 성전을 더럽히고 훼손을 했지요. 자, 지금 이게 이제 셀레우코스 왕조가 다스리면서 생겨난 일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이제 우리가 살펴보게 될 것은 마카베오 독립혁명과 하스몬 왕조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이때가 주전 백육십오 년부터 주전 육십삼 년 사이의 그런 그 일입니다. 지금 이제 먼저 우리가 좀 살펴보려고 하는 게 뭐냐면은요, 이렇게 안티오쿠스 사 세가 강력하게, 어, 유대인들을 압박을 하고 핍박을 하고 그러면서 헬라 문화를 막 그, 예, 이, 그 막 강요하고 이런 그 왕의 통치에 대해서 유대인들 사이에서 신앙적인 뚜렷한 견해 차이가 등장하는 겁니다. 크게 두 개의 그러한 그 견해가 있었는데, 첫 번째로는 헬라 사상을 조금씩 수용을 하자, 그리고 타협하자 하는 사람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사두개인들입니다. 사두개파 사람들이지요. 그런데 반대로 헬레니즘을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다 이러는 사람들이 등장하게 되는데, 이 사람들을 가리켜서 우리가 하시딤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하시딤 중에서 나중에 바리새파, 바리새인들이 나오게 되는 것이지요. 자, 이게 이제 일반적인 상황이었고요. 그런데 이렇게 그 율법에 충실했던 수많은 유대인들이 이 하시딤 말고도 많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이 모딘이라고 하는 그런 그 작은 도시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이 셀류커스 왕조의 아주 굉장히 강한 핍박을 받게 되고 거기에 대해서 저항을 하게 됩니다. 어느 정도의 저항을 했느냐 하면은 이 마띠디아라고 하는 제사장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중심 인물입니다. 이 마띠디아가 셀류커스의 관리들과 병사들을 그냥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이 마띠디아 제사장과 그의 다섯 아들 그리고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산으로 도망을 가요. 그리고 오늘날로 얘기하면은 그 산에서 게릴라전을 이 셀류커스 왕조에게 펼치기 시작하는 겁니다. 점점 점점 세력들이 커졌고요. 그러자 이 저항군들은 이방 제단을 헐어버리고 할례와 율법을 이제 그 세력이 미치는 범위 안에서 막 지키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마띠디아의 아들 마카베오가 이제 아버지가 죽고 나서 아주 큰 세력 그리고 강력한 그러한 그 통치를 펼치게 되는데 점점 더 큰 군대를 이루게 되지요. 그리고 마침내 셀류커스 왕조에서는 이 리시아스 장군을 동원을 해가지고 이 마띠디아의 그런 마카베오의 그런 그 군대와 전쟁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 저, 어, 그 왕이 죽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어, 마카베오 군대와 함께 군대와 어, 큰 협정을 체결을 하게 되지요. 그 협정을 체결을 하게 되는 그 내용이 뭐냐 하면은 첫째는 예루살렘 성전을 회복시키겠다. 둘째는 유대인들의 종교 자유의 회복을 이루겠다. 이래 가지고서 큰 협정을 이제 맺게 되고 그때 성전 회복한 것을 이제 기념하는 절기가 바로 수전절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하스몬 왕가가 세워지게 되고요. 이 셀류커스 어, 왕조 하에서 이 하스몬 왕가는 자치적인 그러한 그 통치권을 부여받게 되고요. 백여 년 이상을 다스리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후대로 가면서 이 하스몬 왕가의 내부에서 사두개파와 바리새파 사이의 그러한 그 암투가 크게 일어나게 되고 그 암투는 결국은 로마의 지배를 불러오는 계기가 되었던 거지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로마의 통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전 육십삼 년 이후의 일입니다.
어, 주전 육십삼 년에 로마의 장군 폼페이우스가 이 유대 내부의 그런 하스몬 왕가 내부에서 일어나는 사두개파와 바리새파 사이에 싸움을 말린다라고 하는 명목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입성을 함, 입성을 합니다. 그리고는 세 달 후에 로마 군대는 예루살렘을 점령을 하게 되고요. 이제 신흥 제국으로 등장한 로마의 지배를 이 팔레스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질적으로 받게 되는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자, 다음 주에는 어, 이 신약의 그런 그 여러 가지 상황들, 어, 배경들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승리하시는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